의사소통. 귀여운 신호들. 사막여우는 다양한 방법으로 소통해요. 그들의 발성은 조용하고 부드러운 짖음에서부터 시작해 간혹 우는 소리와 가르랑거리는 소리까지 다양하답니다. 이들은 서로의 감정을 표현하며 위기 상황에서는 특유의 울음소리로 서로를 경계하게 하죠. 이 울음소리는 사막에서의 생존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로 작용해요. 예를 들어 사냥 중이나 위험이 감지되었을 때 이들은 즉시 경고 신호를 보내 서로를 보호하죠. 신체 언어도 무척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귀를 쫑긋 세우고 꼬리를 흔드는 사막 여우의 모습은 마치 비밀 신호처럼 보이죠. 그들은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눈빛과 몸짓으로 감정을 교환해요. 이러한 의사소통의 방식은 그들의 사회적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줍니다. 협력적 생활. 팀워크의 힘. 사막 여우는 협력의 진수를 보여줘요. 가족 구성원들은 함께 사냥에 나서고 새끼들을 양육하는 동안 서로를 도와요. 암컷이 새끼들을 보호하고 있을 때 다른 여우들은 경계를 서고 먹이를 찾아오는 등 마치 작은 커뮤니티처럼 서로를 지원해요. 이들의 상호 보호는 극한의 환경에서 생존을 가능하게 하는 힘이죠. 공동사냥은 이들의 협력적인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예요. 사막 여우는 혼자 사냥하기보다는 가족 구성원들과 함께 먹이를 찾는 것을 선호해요. 이렇게 하면 더 큰 동물을 사냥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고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죠. 사냥 후에는 서로 나누어 먹으며 이 과정이 가족 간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해요. 또한 사막 여우는 새끼 양육에 있어 매우 헌신적이에요. 암컷은 굴 안에서 새끼들을 보호하고 다른 가족 구성원들은 외부에서 위험을 감시하며 필요한 경우 음식을 가져다 줍니다. 이렇게 서로 협력하여 새끼를 키우는 모습은 정말 감동적이죠. 가족이 함께하는 이 과정은 사랑과 책임을 가르쳐주는 교훈이 되기도 해요.